네, 안녕하세요. 빨간체크입니다. 네, 2차전지 분리막 제조기업 더블유씨피 1일차 청약 경쟁률입니다. KB는 균등 최소 20주고 신한 삼성 10주씩이고 KB는 1,500원 수수료, 네, 신한 삼성은 네, 2,000원씩 수수료가 있고요. 네, 균등 청약만 하려고 해도 KB가 20주기 때문에 네, 60만원 네, 증거금 있어야 되고요. 신한 삼성은 네, 30만원씩 네, 증거금 있어야겠죠. 네, 수수료는 후불일 테고, 뭐 1일차 때 금액은 네, 한 1,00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뭐 일단 규모가 있으니까 제법 들어온 것 같고요. 1일차 평균 경쟁률은 2죠 2, 2.39, 1.4, 2.53. 네, 이럴 경우에 보통 청약 건수는 지금 한 28,000건 정도 들어왔는데 사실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뭐 3배에서 5배 수도 들어올 수 있고, 일반 배정이 180만 주니까 네, 균등이 90만 주고요. 3배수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은 네, 균등 한 9주 정도, 1인당 평균적으로 9주 정도 받을 수 있는 거고, 약 한 20만 계좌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4주에서 5주 평균적으로 1인당 네, 균등으로 배정을 받을 수 있겠죠. 수요 예측이 33.28이고 대단히 낮은 수치를 보였고, 희망공모가가 8만원, 10만원이었는데 공모가가 네, 6만원에 결정이 됐죠. 밴드 하단 한 25% 낮은 지역에서 네, 결정이 됐고요. 공모주 이벤트는 KB는 리치를 다 했기 때문에 KB 받은 네, 미션은 클리어했고, 네, 신한은 네, 추첨이죠. 공모주 이벤트가. 네, 삼성은 네, 공모주 이벤트가 없고요. 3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뭐 코스닥 지수가 크게 10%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면은 네, 5만 주당 54,000원을 네, 보장을 해주는 거고요. 네, 환매 청구권을 쓰기 위해서는 본인 계좌가 아닌 청약 시 타인 계좌로 대체를 하거나 출고를 해버리면은 네, 환매 청구권이 사라지죠. 그렇기 때문에 가족 간 대체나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상장일 날 장중에서 매수한다 그래가지고 환매 청구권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네, 공모 청약을 받은 분들만 대상으로 환매 청구권이 3개월짜리가 생기기 때문에 다들 잘 아시겠죠? 네, 5주에서 6주 정도 배정될 거라고 보여지고, 청약하는 분들은 감내한 수준에서 네, 청약을 해야겠죠. 뭐 어떻게 될지 사실 뭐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사실은 최근에 몇몇 상장하는 종목들이 공모가 밴드 지하에서 결정돼 가지고 상장일 날 어느 정도 수익을 주는 종목들이 조금 있었죠. 근데 아직 뭐 오픈 엣지도 해결 안 된 상태에서 <laughs> 네, WCP까지 청약하는 분들은 내일 한 뭐 15시 정도에 경쟁률을 보고 네, 비중을 네, 조절하면 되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